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 오디세이 OLED G8 모니터를 자세히 알아볼까요? 4K 해상도에 240Hz 주사율, 그리고 OLED 특유의 압도적인 화질까지 갖춰 게이머라면 누구나 혹할 만한 스펙인데요. 27인치 크기의 4K 해상도, 240Hz 주사율은 기본. OLED 패널 덕분에 색감과 명암비가 정말 뛰어나고 0.03ms 응답 속도로 잔상 걱정 없이 깨끗한 화면을 즐길 수 있어요. HDR 기능으로 더욱 생생한 화면은 물론 다양한 게임 모드와 편의 기능까지 더해져 몰입감을 높여주죠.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느 공간에나 잘 어울리고요. 다만 가격이 좀 부담스럽고 OLED 특성상 번인 현상은 주의해야 해요. 그래도 화질과 성능만큼은 정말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압도적인 OLED 화질과 240Hz 초고주사율의 부드러운 화면, HDR 기능까지 더해진 완벽한 게이밍 경험. 디자인도 예쁘다는 후기가 많아요. 슬림한 베젤과 깔끔한 마감 덕분에 책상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도 톡톡히 볼 수 있다는 거죠. 화질은 두말할 것도 없고 특히 어두운 장면에서 디테일이 살아나는 게 인상적이라는 평. 240Hz 주사율은 처음엔 잘 몰랐는데 쓰다 보니 부드러움이 남다르다고 해요. 게임은 물론 영상 편집 작업에도 유용하다는 사실. 번인 현상이 살짝 걱정되긴 하지만 워낙 만족도가 높아서 후회는 없다는 의견이 많네요. 한마디로 삼성 오디세이 OLED G8은 화질, 성능, 디자인 모든 면에서 최고에 가까운 게이밍 모니터라고 할 수 있어요. 깊은 블랙 표현과 선명한 색감은 다른 모니터와 비교 불가. 240Hz 주사율 덕분에 게임도 훨씬 쾌적하게 즐길 수 있고요. 가격과 번인 현상에 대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아끼지 않는 게이머라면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삼성 오디세이 OLED G8 궁극의 게이밍 모니터 4K 240Hz 초고주사율 디스플레이 리뷰 어떠셨나요? 영상에 나온 정보와 링크는 제목 옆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응원이 됩니다.